마이너스 이분의 a라는 소리인 거야. 번역됐어? 오케이? 지금 이게 한 번 했으니까 헷갈리지. 그러니까 이게 따로따로 써줘. 이게 서로 자, 분자가 다 돼요. 이, 이 돼 있는 거야. 오케이? 이분의 b 플러스 c가 이분의 파이 빼기 이분의 a인 거라고. 얘 대신에 이걸 집어넣었을 때 이게 성립합니까? 라는 소리니까 얘인 거야.
이때 그 얘는 코사인
코사인으로 바뀌긴 할 거고 부호만 생각하면 되는데 일사분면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플러스가 된다 이거야. 오케이. 참이지. 구십 도보다 아래쪽에 있으니까 참이다. 니은. 탄젠트 B 플러스 C. 탄젠트 B 플러스 C는 뭔 소리야? 번역해봐. B 플러스 C. 파이 마이너스 A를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근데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A라는 건 탄젠트의 주기가 파이였고 점근선이 이분의 파이에 생기기 때문에
마이너스 탄젠트 A.
그렇지, 훌륭해. 파이에서 왼쪽으로 가버리면 오른쪽으로 간 친구랑 부호가 반대라고. 다시 한번 탄젠트 오리지널 그래프 그릴 때 손쉽게 쓱, 쓱 올려 내려 이분의 파이. 오케이? 내려 올려 파이. 이해됐나요? 물론 이렇게 밝게 그리면 안 돼. 근데 이제 나중에 막 탄젠트 그래프 그리기 귀찮을 때 그냥 쓱쓱 그려놓고는 쓱 쓱 쓱 이렇게 그려버린다고. 여기가 뭐다? 파이다.
파이.
여기가 이분의 파이. 근데 파이에서 왼쪽으로 a만큼 간 건 원점에서 오른쪽으로 a만큼 간 거, 즉 탄젠트 a의 값의 부호가 반대인 거. 괜찮죠? 마이너스 탄젠트 a라는 소리예요.
그거 아니고 원으로 생각해서 얼 그렇게 얼싸안고 해가지고
네, 뭐 얼싸안고도 괜찮습니다. 네, 어차피 a를 얘가 취급해버리면 이사분면에 가게 테니까요. 마이너스 탄젠트 a다라는 거입니다. 그러니까 니은은 어때요? 마이너스 탄젠트 a니까 거짓말.
틀렸어요.
역수되는 건 언제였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디귿이 맞지 않나요?
아 잠깐만, 탄젠트가 역수되는 거 혹시 언제였는지 기억나? <clears throat> 탄젠트가 뭔가 뭔가가 역수가 있었어, 그지? 어째 어떨 때 역수였어? 뭐였을까? 탄젠트 일 도랑 역수인 관계 뭐 있을까?
그때 오십오였나요?
이분의 탄젠트
플러스 플러스 음.
팔십구 도. 둘이 역수 관계지. 일 도랑 팔십구 도랑.
아, 구십 빼기 일이어가지고 그때 그래서 오십오 도 플러스.
기억나시나요? 이럴 때마다 기억을 계속 상기시켜 주셔야 됩니다. 옛날 기억들을 끌고 오셔야 돼요. 왜냐하면 사인, 코사인이 구십 도 기준으로 서로 바뀌니까 탄젠트는 구십 도 기준으로 역수가 돼버린다. 다시 한번 기억을 리바이벌 해주시죠. 자주 안 쓰면 까먹습니다. 수학 one을 두세 번을 해야 되는 이유가 얘가 장기 기억으로 잘 안 가. 다음 탄젠트 A, 탄젠트, 그래서 이거 위에서 구했죠? 탄젠트 A 플러스 탄젠트 B 플러스 이건, 이거는 참이죠.
이건 마이너스 탄젠트 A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거 제로. 오케이, yes, 참. 리을. 코사인 B 플러스 C가 코사인 B 플러스 C가 영보다 크다. 번역! 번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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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역. 뭔 소리일까? B 플러스 C가 영보다 크다 이거.
파이 마이너스 A.
코사인 좀 너무 많이 가지 마고 B 플러스 C를 파이 마이너스로 가지 않아도 돼. 그냥 B 플러스 C가 무언가의 숫자야, 그치?
열사고
코사인이 양수여야 된대.
일사사오네요.
일사분면상, 즉 B 플러스 C가 구십 도보다는 작아야 된다는 소리야.
저가
그거랑 반대로 A는 얼마라는 소리냐? A.
둔각.
A는 둔각이라는 소리인 거야. 그지? 뭐 뒤에 어떤 얘기가 나올지 나 아직 몰라. 그냥 그냥 보이는 대로 번역하는 거야, 항상. 습관이 들어져 있는 거야. 일단 문제를 봤을 때 전체 문제를 읽으면서 혹은 부분 부분을 읽으면서 상시 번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 아, B 플러스 C는 둘 다 합쳐봤자 구십 도가 안 되고 어, A가 이미 둔각이라는 소리군. 근데 삼각형 에이비씨는 얘가 삼각형이다. 거짓말이지. 아, 역시나 둔각 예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군. 그래서 리을이 거짓이다. 다음 이십팔 번. 아, 이거는 그래프 잘 그리는 사람이 보기엔 너무나 쉬운 문제야. 칠백이십팔 번. 사인 파이 x는 십분의 삼 엑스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이라고 했어요. 사인 파이 x를 그려보시자 이거예요. 사인 파이 x 그려보자.
사인 파이엑스는 주기가 일이겠네요. 아, 이.
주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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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분의 이파이니까 어, 그렇지, 이.
역수 x 곱하기 이파이 곱하기.
이에 하나가 줄여진다. 그 말은 정간에 일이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근데 이 친구가 십분의 삼 엑스라고 하는 친구랑 실근의 개수를 구해야 된다. 즉 사인은 원점 대칭이고 십분의 삼 엑스도 원점 대칭이니까 그래프 그릴 때 이 정도 칸을 좀 마련을 해주셔야 되겠죠? 오른쪽으로도 길게 뻗어주셔야 돼요. 십분의 삼 엑스 기울기 대충 이 정도 그려주시면 이 친구가 삼분의 십이 되는 시점에서 일이라는 친구에 도달합니다. 삼분의 십이면 어느 정도 수인가요? 삼 점 얼마 얼마 얼마쯤 되는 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인으로 생각하자면 일, 이, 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이에서 한 웨이브가 끝나니까 이 친구 입장에선 일이라는 친구에 도달했을 때 이렇게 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네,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친구가 그려질 거라는 거예요. 괜찮죠? 그리세요. 선생님 이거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기하라고. 그리고.
아, 그림 그리기가 너무
어, 그리고 얘기해야 돼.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그 수학상에서부터 그래프를 통해서 문제를 미친 듯이 풀어봤어야 되고, 사실 그래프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 문제들만 한 백 문제, 이백 문제씩 모아놓은 거를 막 풀어봤어야 된다고. 그래프 해석이라든가 좌표평면에서 나타나는 도형적 이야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미친 듯이.
선생님, 저 위에 있는 걸로 바로 그리면 안 돼요? 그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선생님 위에 있는 그림으로 이렇게.
상관없어. 위에 있는 그, 그러니까 사인을 그려놓고 나서 그리는 게 사실 더 편해. 왜냐하면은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하면 되니까 짝대기를 이렇게 그리면 되니까.
그지? 그냥 이게 좌우폭이 좁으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 알려주고 싶었던 거지. 자, 그리고 요게 여기도 이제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이쪽은 뭐 큰 문제가 되지 않죠. 삼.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입니다. 원점까지 세셔야 돼요. 교점이 몇 개다?
와, 이거 그림 그리기 엄청 빡세겠네.
왜 십분의 삼 엑스가 아니라 예를 들어 뭐 구백구십구분의 일 같은 것도 아니잖아. 그 정도는 괜찮지. 됐죠? 너무 당연하겠지만 절대값을 씌워보는 형태도 제시할 수밖에 없죠. 문제를 좀 비틀어 볼까요?
와.
문제를 좀 비틀어 볼까요? 코사인 파이 x의 절대값은 y와
아.
오분의 삼 엑스.
일단 주기는 이고 그다음에 튕겨져 오르는 거겠죠?
네, 그래서 주기가 이가 아니라 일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embossing, embossing이라니 뭐
Embossing이라서 주기가 일이 돼버립니다. 이것에 주의하십시오. 코사인 파이 x라고 하는 거, 오리지널 코사인 그래프는 오리지널 코사인 그래프는 주기가 이 파이.
이 파이
그래서 여기서 파이가 붙었으니까 코사인 파이 x의 그래프는 주기가 이. 근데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해야 되는 친구가 갑자기 embossing이 볼록볼록볼록 거리면서 튀어나오기 때문에, 그쵸?
일이네요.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이 이런 식으로 튀겨져 올라오는 친구가 돼버리겠죠. 이게 이제 계속 그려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삼분의 오엑스니까
삼분의 오면은 어느 정도 되는 수인가요?
일, 오분의 사, 오, 삼.
오 콤마 삼. 그럼 오 콤마 삼이면 의미가 없고요. 여기가 일이니까 삼분의 오가 어느 정도 되는 수인지 일 점하고 일 점 오보다는 좀 더 큰 수입니다. 여기가 일이고요. 일 점 오보다는 좀 더 큰 수 이렇게 되겠죠. 어, 네.
이거랑 이거 지나는 거 쭉 그리니까 두, 두 개.
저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아, 세 개구나 벌써.
잘 세셔야 됩니다.
더 안 보여.
이쪽 부분은 의미가 없죠.
네.
그렇죠? 절대값 씌우면 이렇게 된다.
더 두어야 되지 않아요?
네?
더 두어야 되지 않아요?
어떤 걸요?
아, 오분의 삼이구나.
네, 오분의 삼입니다. 다음. 사인, 그러니까 사인 x의 절대값은 주기가 반이 되고요. 주기가 파이가 되고요. 코사인 x의 절대값은 주기가 또 파이가 됩니다만 탄젠트 x의 절대값도 주기가 파이입니다.
파. 근데 탄젠트만 계속 파이로.
오케이? 이해됐나요? 탄젠트 x는 이차 함수 모양의 그림처럼 되어버리지만 이게 계속 반복된다는 거예요. 사인 절대값 x는 코수염이고요.
아, 이거 음, 음, 하면 음, 이런 거예요. 코사인 절대값 x는요 그대로고요. 거울에 비치는 게. 탄젠트 절대값 x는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 여기 이게 점근선이 너무 웃기거든요. 탄젠트 원래 그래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점근선 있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잖아요. 그렇죠? 오른쪽에 대한 거를 데칼코마니 왼쪽에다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그리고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되는 거죠. 됐나요? 자, 일단 여기까지가 여러분이 삼각함수 부분에서 배울 수 있는 내용의 전부입니다.
쌤.
네?
근데 근데 그 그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쌤, 저렇게 이렇게 한 탄젠트는 이렇게 또 들어가는데 그럼 그 거기도 x가 영보다 작은데 아니에요?
네. 음? 어디요? 아니요, 요거는 보세요. 지금 탄젠트 값이 영보다 작을 게 아니라 x가 영보다 작아서 그냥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왼쪽은 어떻게 해요?
어디 왼쪽? 여기?
쌤, 쌤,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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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탄젠트 오른쪽 부분은 또 여전히 이렇게 계속 그래.
쌤.
이 오른쪽 부분은 그대로야.
아니 근데 이거 맨 왼쪽이요. 저 저거 아니 거, 그 거기요.